가보자고. 성공적인 밤을 위해. 원샷 맞나?
어때요? 맞아요?
このサントリー。
Thank you.
はい。
많이 먹으면 어떡해요? 이거 봐요, 여러분.
뭐래 한 입 먹어.
호주도 끝이네요.
그러게요. 뭐, 월이 끝나니
즐거웠어요.
한참 길 줄 알았는데
우리 길게 있어 본 적이 없어. 십육 도.
따뜻하네.
Easy. 아, 술집 다 왔어 이거. 삼 일, 사 일이니까. 좋은데요? 비가 상쾌해.
비 냄새 좋다.
음.
뭐지?
Yes.
Hello.
어, thank you. It's too heavy. 자, 탈게요. 으차차차차. 구멍이 어딨어? 맛집을 찾아보세요. 저는 체크인 방법을 찾아볼게요. 그치. Key pick up. 키 두 개 있잖아. 그거. 으, 으, 바보.
어?
그러고 삼십사 층이거든요? <laughs> 아니, 뭐해 이 사람아.
이거 하루 상담해.
오.
어, 키가.
오, 어, 방 두 개.
제발, 제발. 농담하지 마, 제발.
방 하나?
장난치지 말아줘.
아우, 일단 짐부터 풀고.
과연, 과연, 과연. 뭐가 많긴 해, 문이. <laughs> 문이 일단 많아. 어, 방, 방.
오, 방, 방.
티비가 켜져 있네. 그럼 얘가 화장실이면
여기는 화장실? 그럼 얘가 방인 거죠?
방이어야 돼.
방. Nice.
나도 이제 내 방이 생겼다.
오, 나가볼까요?
내 방이라니.
오, 씨, 미친. 아, 집 좋은데요?
어, 좋다.
사진보다?
저기 봐, 바다야, 바다.
우와, 씨.
이걸로 우리 재력전 살짝 보여주는 거야. 나 만트라 산다.
뭐 사가고 어차피 우리 저기,
베란다?
어, 그냥 가져가도 되잖아요. 어차피 우리 비행기 안 탈 거니까.
응, 그죠. 응. 아, 저기도 분위기.
저, 그러니까, 와.
아니, 한 군데 한 군데 가서 한 잔 한 잔 먹고 나오면.
이런 연출이 이제 여기서 뭐 간단하게 사가도 되겠다.
신라면도 있고 컵라면도 있네.
신라면 있어요?
배드민턴도 있고 화살도 있잖아.
밥, 밥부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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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은 닫는다고.
화살도 있어.
아, 나는 가차 있는 거 처음 봐요, 호주에서.
차가 뭐야?
그, 그 뽑기.
이게 될까요?
응.
이 라인에 이렇게 다 있거든요. 이 중에서 가면 되겠.
이쪽이요? 이쪽?
네.
가봅시다. 폴핀 저거 그때 우리 먹었던 건데? 맥주? 먹었던 것 같아. 라부부 파리.
아, 평일인데.
성공한 사람들이 왜 케밥 먹을까 고민하냐고. 닫은 거야? 닫혔네.
아, 구라였나 보다.
아니, 잘 말던 형은 저기, 아, 여기구나. 둘 다 똑같이 생겼는데? 형 이쪽, 나 이쪽, 가위바위보.
느낌으로 가요. 아, 근데 여기 형들 고인물인 것 같은데. 가위바위보. 여기 가요?
그래요. 장사도 안 되는데 도와줘야지. Hello. 저는 믹스 케밥.
믹스? 아이고.
자, 맛있게 드세요. 맛있어요? 오씨. 소스 뭘로 했어요?
Garlic, hot chili, cream sour.
아, 왜 그래? 음.
음. 바베큐가 있어야 달달하구나.
<laughs> 민망했어.
아.
가자, 가자. 이거 뛸 수 있어요? 신발 벗고 뛰어야 될 것 같은데? 가자.
이거 봐요. 에이, 뭐가 추워 이게.
덥다. 너무 덥다.
어제가 추웠죠.
호바트? <laughs>
여기 누워있고 싶어. 우리 아까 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? 아닌가?
에?
긴장한다.
뭐야?
비디오 켰다고.
저? 아니, 뭔 소린가 했어.
아무래도 저 도로는 위험하지 않을까요? 애들 술, 밤새 술 먹고 병 같은 거 깨져 있을 것 같은데. 여기다.
응.
아닌데?
좀만 가면 돼.
우리 꽤 많이 왔네요.
없는 게 없어. 외국 가.
외국이에요.
제부도 온 것 같아.
제부도 그 갇히는 섬?
예. 알아요, 거기?
알죠. 몇 번 갇혀봤어.
<laughs> 나 거기 아저씨가 아니지. 내가 아저씨였지.
형 섬에 갇힐 뻔한 게 많네요.
우리도 이런 낭만 한번 즐겨야 되는.
하... 바베큐?
예. 이게 되게 많더라, 이거.
예, 이런 거 공짜일걸요? 아, 씨, 밤이랑 이렇게 달라.
우리 어제 일로 집 간 거에 맞아요?
아, 이게 아니다.
그지? 여기는
가봐, 가봐.
밀리터리? 아, 여긴 무기상점인가 봐. 물총인가? 비비탄이네, 비비탄.
일단 울월스 갔다가 후딱 준비하고 나오죠. 헬스장 갈 거예요?
밥 먹고 그럼 소화시키고 가야 돼.
와인도 괜찮고. 사오? Uh, can I get a Grant? Grant whiskey. 아, yes. 가보자고. 성공적인 밤을 위해. 이거 원샷 맞나?
어때요? 맞아요? 귀여워.
このサントリー。
Thank you.
はい。
특별할 게 없죠?
좀 다른데 이게 좀 많이 먹으면 어떡해요? 이거 봐요. 여러분.
뭐래 한 입 먹어.
보이나? 템, 템푸라.
네, 보여요. 제가 찍어줄게.
나 안 보여 지금. 집에 너무 먹을 게 없어.
지금 열었을까?
편의점? 닫는다, 닫는다. 그래. Close?
One minute?
아, thank you.
아니,
뭐 사지? 블루베리. 어머.
아니잖아.
이건 십팔 달러.
아, 깜짝이야.
비싸구나, 생선이.
그래도 우리 사 먹는 거 지금 이 치킨 같지 않은 치킨이 비록 인건비도 있긴 하지만
저희도 인건비 있잖아요. 우리 고급 인력인데 심지어. 내일 또 마지막이야.
이거 이별에 너무 익숙해지는 거 아닌가 몰라.
아, 저 안 돼, 안 돼.